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네, 고객님이 사신 게 3번이었고요. 자, 요건 7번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7번, 자, 7번 한번 요거 붙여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7번입니다. 7번 요거 아이가요. 자, 제가 영상에 또 얘기를 해드렸는데 요것도 지금 그렇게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이번에 처음 제가 이것도 부탁드려서 사이즈를 작게 좀 하게 만들어 주세요 한 거라서요. 요거 24,000원짜리에 그냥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너무 예쁘죠? 커튼 리본분. 요거는 미니롱분입니다. 미니롱분. 자, 7번입니다. 그냥 7번으로 외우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요렇게 하고 제가 여기다가 여기 흰색이 별로 없으니까 흰색을 다 해놓고 제가 요거 파스텔을 한번 식재해보고요. 얘도 진짜 엄청 돌아다니는 아이. <laughs> 자, 요거 레드탄도 봄에 갖다 놓고 지금 우리 고객님이 이렇게 다 털어주셨어요. 야, 뿌리 정리도 잘하시네. 자, 여기 우리 고객님이 구입하신 화분 정사각입니다. 정사각 우리 3개 24,000원 아니 72,000원 나갔었죠. 한 개 24,000원씩. 얘는 한 개에 19,000원짜리가 3개에서 57,000원 나간 7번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이제 이게 몇 번 나갔더라. 제가 볼게요. 여기 안 적어놨네. 5번이었나 6번이었나 그럴 거예요. 제가 영상이 있긴 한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정사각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사각은 제가 앞전에 레드파우더 이렇게 식재해 놨었죠. 이게 직사각입니다. 그리고 정사각은 지금 우리 고객님이 가져가 버렸나? 여기다. 아, 초연 심어놨던 거구나. 요게 이렇게 심었어요. 제가. 예쁘지요? 직사각은 지금 품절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품절이어갖고 없으니까. 네. 그것도 깨끗이 털어주셔야 되는데 뒤집어서 잘 터세요. 안 그러면 다 분리돼요. 지금 자, 우리 고객님 지금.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제가 요렇게, 자, 물구멍을 좀 막고요. 물구멍이 조금 큰 관계로, 자, 민공방부는 물구멍이 참 시원시원합니다. 요렇게 먼저 수포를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서 요 아이 정사각은요 12cm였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 미니롱은 지금 9cm, 9.5cm가 나옵니다. 높이 사이즈는 둘이 비슷하네요. 12cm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 걸 먼저 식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지금 다 털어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요거 이렇게 레드탄 너무 예쁘죠? 레드탄을 식재해놨는데 그게 너무 예뻐서 지금 레드탄 품고 싶으시다. 저도 여기다가 레드탄 하나 심어놓고 싶어요, 진짜. 근데 지금은 재고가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재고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가격도 참 좋았지요. 가격도 좋고.
이게 제가 봄에 갖다 놓은 아이라 여름을 놨어요. 그러니까 여름을 놨으니까 얼마나 강해요. 벌써 색감도 아침 저녁으로 이제 약간의 그 기온차가 있다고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색감이 벌써 다릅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재미가 또 나려고 그래요. 아주 재미가 솔솔 다육이 쳐다보는 재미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덜 죽더라고요. <laughs> 너무 웃긴다. 다육이 판매한 사람이 덜 죽더라고요. 그러고 있고, 아유 진짜. 예, 덜 죽어요. 덜 죽고 이제 아픈 애들만 좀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래서 농장을 거의 한 달이 넘었죠. 지금 이제 안 간 지가. 자, 요렇게요. 아, 예쁘다. 사랑스럽다. 자, 가운데 여기 꼭 잘 꾹꾹 잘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가운데 누르다가 또 아예 분리시켜 먹으면 안 되고요. 자, 예쁘네. 이 민공방분 정사각가 뭘 심어놔도 이뻐요. 지금 직사각은 저희가 품절되고 없거든요. 직사각도 꽤 많이 들어왔었는데 다 나갔습니다. 뭐 꽤 많이 들어오면 저는 원래 꽤 많이 <laughs> 들어와봤자지만 <laughs> 자, 저한테는 일단 100개면 꽤 많이 들어온 거거든요. <laughs> 자, 직사각은 이미 품절이 됐고요. 자, 막 철화 종류 심어도 예쁘고 직사각은 뭘 심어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 정사각도 참 예쁘네요. 여기다가 창 작게 키우시는 분들은 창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집에서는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저도 집에서 화분도 쳐다보고 베란다에서 요즘 우리 고객님 그러셨죠? 다육 멍 때린다. 예, 저도 다육 멍 때리고 있거든요. 다육 멍 때립니다. 아주 그래서 제가 우리 짝꿍이 커튼을 샥 치면 저는 샥 가서 걷어놓는다 그랬잖아요. <laughs> 자, 요거 이제 또 풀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자, 이 화분에 얘가 가당키나 해 하는데요. 요 화분에 괜찮습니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제가 앞전에는 파스텔을 완전히 정사각에다 식재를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롱사각이죠. 미니입니다. 이 아이는. 자, 여기다가 제가 식재를 해서 파스텔도 요거 한번 집에 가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제가 여기다 식재를 합니다. 집에서 한번 키워볼게요. 큰일 났어 이제 집에. 집에 걸이대를 하나 더 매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겁나더라고요. 이게 무게가 있으니까. 아우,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분들만 갖고 가야 될 것 같은, 거기 있는 애들 뭐 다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큰 아이들은. 뭐 너우도 얼굴이 얼마나 빵떡이가 됐는지 아세요? 너우 진짜 예뻐졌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제가 전에 <laughs> 까맣게 다 반점 일어난 거 보여드렸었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야, 그 까만 반점 다 어디 갔는지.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증발이 되면서 예뻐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해결돼요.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검은 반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한테도요. 자, 가루깍지만큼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름에 습도가 높고 하니까.
당연히 생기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물만 잘 말려주려고 바람 좋은 곳에다 그렇게 둡니다. 근데 그게 심각하면 전 또 뽑아요. 심각할 땐 또 뽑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자, 흙을 좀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뿌리 좋아. 얘도 봄에 갖다 놓고요. 시집 못 가갖고 얼굴만 지금 쪼매내지고 있는 아이인데, 그래 잘 됐다. 얼굴 쪼매내졌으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러고 제가 작으니까 얘가 빵떡이 같으면 밀어넣을 생각, 빵떡이는 조금 흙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앞전에 그 정사각 야생화분에 <laughs> 심어봤는데 좀 쭈글쭈글해지면 심어야 되겠더라고요. 아우, 예쁘다. 예쁩니다. 예쁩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저희 미소토는요, 우리 고객님들 미소토 주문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미소토는 10kg에 24,000원이고요. 수풀 하나 포함을 하면은, 수폴까지 해서 수폴 하나 미소토 10kg 하면은 50,000원에 택배비 6,000원 해서 50,000원에 갈 수가 있고요. 자, 미소토만 시키시면은 택배비 포함해서 28,000원입니다. 그리고 마사는요, 한 봉지 한 2kg 정도 나오더라고요. 2kg 정도 나오는데 그 마사도 5봉지가 되면 10kg가 돼요. 그래서 택배 회사에서 10kg를 넘어가면 그 박스가 또 커지고 그러면은 저희한테 그 택배비를 따로 별도로 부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고객님들. 마사는 솔직히 택배비가 들면은 좀 아까워요. 가까운 데 가면 웬만한 요즘 다육이 파시는 데는 다 세척마사를 팔거든요. 그래서 세척마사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셔도 되세요. 근데 어차피 인터넷 사시는 분들은 저한테 시키시는 것처럼 똑같이 택배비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제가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미소토가 얼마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번개 나갑니다. 우리 고객님들 제가 수폴 한 봉지 보내드릴 겁니다. <laughs> 끝까지 들으셔야지 번개 퀴즈 들으실 수 있으세요. 자, 예쁘다 예쁘다. 그러면 75번째 분에게 드리네요. 재밌어요. 저 선물 주는 거 참 재밌습니다. 75번째가 뭐야? 77번째나 봐요. 어저께 소매손님 오신 분들도 아, 번개 되셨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래서 드렸었거든요. 자, 멀리서 오셨어요. 진짜 멀리서 오신 분들. 아, 가다 커피값이라도, 커피라도 드시라고. 예, 너는 여기 남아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모양새가 이리 잡아도 안 예쁘고 저리 잡아도 안 예쁘고 그러니까 시집을 못 가지. 자, 그냥 심자. 그래도 여기서 빵 터지면 꽃병에 마치 꽃병에 꽃을 딱 꽂아놓은 모양처럼 예쁠 것 같습니다. 요렇게요. 이쁘네. 자, 요렇게 하자.
자, 그리고 커피 숟가락으로 이렇게. 자, 꾹꾹이 잘 해주시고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우리 미소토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세요. 이 파스텔도 색깔이 나면은요, 완전 정말 온슬로우 저리 가라 예쁜 색이 납니다. 드로잉보다는 조금 약한 색깔이긴 한데 드로잉이 조금 더 주황주황하죠. 얘는 핑크핑크하고요. 예쁘다. 와, 언니 뿌리 진짜 잘 터시네요. <laughs> 걔 무슨 삼채나물 뿌리 같아요. <laughs> 야, 진짜 저거 많이 털어본 사람만 저렇게 털 수 있거든요. 우리 짝꿍하고 우리 박 실장님 잘 털잖아요. 그게 정말 많이 털어본 사람이 그렇게 터는 거거든요. 식재를 그만큼 해봤다는 거예요. 자, 식재. 너무 예쁘다. 요건 우리 고객님 가서 식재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심어드릴게요 그랬어요. 이상하게 <laughs> 오시면은 또 저희 신상 화분이 있을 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상 화분 소개하면서 제가 심어드릴게요 그랬습니다. 저는 포화 상태입니다. 갈 데가 없어요. 집에도 갈 데가 없고 여기 하우스에서 놀 데가 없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 자, 보시면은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농분 이게 5번 사이즈인가 그럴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의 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얘는 미니 롱분이에요. 근데 3개에 57,000원입니다. 이게 7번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7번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뭐든지 심을 게 참 많아요. 여기다 솔직히 저는 먼노를 하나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진열도 용이하게 잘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요걸 까먹었어요. 3개에 <laughs> 57,000원 한 가지를 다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자, 정사각 레드탄 심어 가시는 거고요. 자, 요 아이는 제가 한번 거리대 데려다 파스텔 한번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요즘 또 파스텔에 꽂혀가지고서. 자, 그리고 우리 정사각하고 직사각이 지금 이 작은 57,000원짜리 세트 정사각이 품절이 되었고요. 지금 이제 57,000원은 요거 7번만 지금 요것도 수량 조금밖에 없습니다, 고객님. 자, 그리고 요거 정사각. 앞전에 제가 식재를 했었죠. 요렇게 예쁩니다. 정사각에도 이렇게 식재를 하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쁜 아이가 되죠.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민공방분, 제가 요즘 민공방분 참 많이 보여드리죠. 자, 민공방분은 웬만하면은 모든 거를 다 소화할 수 있는 사이즈가 돼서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예쁘니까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요렇게 해서 7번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번개 키즈는요, 제가 아까 온슬로우만큼 예뻐요 하면서 미니 롱분에 3개에 57,000원짜리 미니 롱분에 심은 아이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되십니다. 아주 쉬워요. 그냥. <laughs> 자, 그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스폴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 민공방분 이렇게 시리즈로 쫙 놔두니까 예쁘네. 이야, 예쁘다, 예쁘다. 뒤에도 배경이 다 민공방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